안녕하세요. 저는 한국유방암학회 개원의 이사로 있는 한상훈 원장입니다. 저는 부천에서 비너스 여성외과를 운영하고 있는 개원의입니다. 이번 한국유방암학회에서 김태현 회장님과 이정원 이사장님을 필두로 시작한 KBCS Move for Breast Cancer 챌린지에 개원의로서 참가할 수 있도록 저를 추천해 주신 우리 조선대병원 유방내분비외과 김유석 교수님께 감사드립니다. 아, 저 역시 이 챌린지에 참여하여 유방암 연구를 위한 기부를 활성화시키고 또한 유방암 인식을 향상시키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고자 합니다. 제가 이번에 도전할 챌린지는, 어, 한국중장거리 수영협회 주최로 열리는 울트라 수영대회에 참가하여 오 킬로미터 또는 십 킬로미터 완주하는 것입니다. 이 울트라 수영대회는 매년 일월에 한 번 열리는 대회이고, 저는 이천십구 년도에 십 킬로미터, 이천이십오 년도에 오 킬로미터 대회에, 어, 한 번씩 참가한 적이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일월에 춘천에서 개최한 대회로 마지막으로 하려 했으나, 어, 이번 챌린지를 맞아 한 번 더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직 오 킬로미터를 할지 십 킬로미터를 할지는 경쟁이 치열하여 정하지 못하였고, 십이월에 접수를 시작하니 가능하면 마지막이다 생각하고 십 킬로미터를 도전해 볼 생각입니다. 장소는 아직 미정이고 대회는 수-, 오십 미터 수영장에서 합니다. 오 킬로미터 시에는 수영장 오십 바퀴를 돌고 시간은 약 한 시간 반 정도, 십 킬로미터 시에는 수영장 백 바퀴를 돌고 약 세 시간 이십 분 정도 소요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어, 대회는 이천이십육 년 일월에, 즉 내년 일월에 하기 때문에 영상은 작년 대회로 준비하였으며, 어, 현재 매일 아침 일곱 시부터 여덟 시까지 훈련에 임하고 있고, 대회 참석 후 다시 한번 완주 영상을 준비하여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번 챌린지를 꼭 완수하여 유방암 환우분들에게 조금이나마 힘을 보태드리고 한국 유방암학회의 발전에 보탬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를 위해서, 어, 다음 챌린지 두 분을 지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한국유방암학회 통계위원회 위원장을 맡고 계시고 저희 병원 가까이에 계시면서 항상 환자분을 위해 주시고 어느 누구보다도 열정적이 일하시는 모습에 제가 존경하는 우리 부천 순천향병원 김지선 교수님이십니다. 그리고 한국유방암학회에서 현재 활발히 학술활동도 하고 계시고 학술위원회 간사로 계신 강남세브란스병원 배승준 교수님이십니다. 감사합니다.